찐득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오늘 준비한 스티커는 인물은 진아, 배경지와 배경 스티커는 비야크라프트 제품입니다. 배치는 이렇게 진행해 볼게요. 남자 인스는 정말 귀합니다. 진아님 남자 인스도 귀한데 또 잘생겼습니다. 스티커들이 큼직해서 배경지가 작게만 느껴지지만 삐져나온 건 잘라주면 되니까요. 분명 붙일 때 똑바로 붙였는데 사진은 삐뚤어져 보여서 거슬려요. 완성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스티커도 인물은 진아, 배경지와 배경 스티커는 비야크라프트 제품입니다. 아, 이때도 왜 이상한 걸 몰랐을까요? 배경지가 작다는 것을. 이 배경지는 지인께 받았던 배경지인데 배경지를 잘라두셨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작은 배경지가 섞여 있습니다. 이 사이즈는 맞는 다이어리가 없어서 이건 선물로 드려야겠어요. 배치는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월천궁 위로 나온 달을 자르고 싶지 않아서 그냥 두었습니다. 인물도 알맞은 위치에 붙여줍니다. 모처럼 마음에 드는 다꾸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